안녕하세요. 저는 아드리엘 마케팅 매니저 레일라입니다. 아드리엘이 어플로 출시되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이젠 대시보드를 언제 어디서나 쉽고 간편하게 어플 클릭 한 번으로 만나보세요. 이동 중에도 회의 중에도 또는 외부 일정 중에도 어플 클릭 한 번으로 원하시는 캠페인의 성과를 기간별로 채널별로 필터링하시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말로만 설명드리는 것보단 함께 보시는 게 훨씬 좋겠죠? 아드리엘 어플은 클릭 한 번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시는 캠페인의 실시간 데이터를 정확하게 보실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매력인데요. 지금처럼 이렇게 어플 클릭 한 번으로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시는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플에 접속하시면 디폴트로 연결된 workspace의 데이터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Workspace와 캠페인 수가 많아도 괜찮습니다. 고도화된 필터 기능과 검색 기능을 통해 원하시는 캠페인과 데이터를 뽑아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어플에 접속하시면 workspace 내 다양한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요약 보기 탭에서는 메인 주요 지표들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으며 그래프를 통해 성과의 추이를 한눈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 네 가지의 필터를 통해 캠페인을 필터링하실 수 있는데요.
좌측 상단부터 기간별 필터, 필터, 카테고리 필터, 통계 필터가 위치해 있습니다.
각 필터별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기간별 필터의 경우 광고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정에 맞추어 캠페인을 선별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오늘, 어제와 같은 필터링도 가능하며 광고주님께서 원하시는 일정에 맞추어 캠페인을 선별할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의 필터는 캠페인 상태, 캠페인 채널에 따라 분류할 수 있는 기능으로 운영하시는 캠페인의 활성화 여부와 광고 매체에 따라 분류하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카테고리 필터의 경우 광고 계정, 캠페인, 성별, 연령 등 다양한 기준에 맞추어 캠페인을 필터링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주로 가장 많이 사용하실 통계 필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통계 필터의 경우 광고 성과 지표를 기준으로 필터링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클릭률, 클릭당 비용, 전환당 비용, 노출 등 다양한 성과 지표를 기준으로 캠페인을 필터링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성과 순위별로 캠페인을 나열하여 캠페인 현황에 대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안내드린 이 네 가지 필터는 캠페인 키워드 탭에서도 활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원하시는 성과 지표에 맞추어 언제든지 캠페인 성과를 선별하여 확인해보세요. 앞서 아드리엘의 workspace와 필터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어서 데이터 연결하기 기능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데이터 연결하기 기능의 경우 페이스북 픽셀, 페이스북 페이지, 구글 애널리틱스 등과 같은 광고주님의 계정이 아드리엘에 잘 연동되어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는 기능입니다. 원하신다면 아드리엘 어플에서도 새로운 계정을 연결하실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문의하기 기능입니다. 아드리엘 어플을 이용하시는 도중 문의사항이 생기셨다면 문의하기 기능을 통해 언제든지 문의사항을 남겨주세요. 문의사항을 남겨주시면 담당 매니저가 영업시간 내에 빠르게 확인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아드리엘 어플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언제 어디서든지 원하시는 성과 데이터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아드리엘의 알짜배기 기능만 모아 준비해보았습니다. 이제 아드리엘 어플을 통해 정확한 실시간 데이터를 언제 어디서나 클릭 한 번으로 쉽고 빠르게 확인해보세요. 아드리엘 어플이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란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드리엘 마케팅 매니저 레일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